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의 새로운 5만불 미만 중저가형 전기차 SUV는 Earth라고 명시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루시드가 Earth와 Earth Dream Edition에 대한 미국 상표를 출원했는데 설정된 브랜드 모델명은 Next New Model 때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앞으로 모델을 하나둘 내놓을 때 모델들의 상품명에 대해서 궁금증을 유발하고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라는 상표명은 지금까지 루시드가 내놓았던 루시드 모델들을 생각해 본다면 루시드 에어는 공기를 표현한 것이고 에어의 의미는 물질 중에 가장 가볍고 가장 빠르다는 의미로 전기차 모델로서 표현을 했었을 듯 합니다. 그렇다면 그래비티는 초기 홍보 당시에 우주 같은 배경 공간에 루시드 그래비티가 존재하게 되면서 중력은 우주의 의미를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죠. SUV 전기차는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이고 인기 있는 모델들이기 때문에 가장 넓은 의미로 우주로 표현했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력 자체가 자연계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이 서로를 향해 끌어당기는 상호작용을 하는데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의미에서 사용했을 것이죠. 이번에 표현한 Earth로 표현했다는 것은 중저가형 전기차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 루시드 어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구라는 상품명을 붙임으로써 지구 내의 전기차 시장에서 대중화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의미를 붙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확정적으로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모델명 구성은 좋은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5만불 이하의 전기차로 판매를 대중화를 위해 친숙한 단어를 사용했을 것으로 보이고 상품명 외에 다른 세부 사항은 아직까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비티가 생산이 시작되게 된다면 다음 next new model로서 모델의 디자인 그리고 모델의 품질 사항에 대해서 동시에 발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래비티 생산 시기는 올해 하반기에 시작할 예정이라 작년과 대비해서 10월경에 발표할 것으로 보이고 그 시기에 루시드 new 모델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루시드 CEO 피터 롤린슨은 우리는 판매된 상품 원가에서 추가 기회를 확인했고 실현 가능성과 비용 절감을 위한 추가 영역에 계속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루시드 기술이 총 마진의 핵심 움직임이 될 것이라고 말했고 결국 루시드가 규모가 커지면 효율성이 핵심인 강력한 총 마진을 얻게 될 것이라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피터 롤린슨이 말한 의도를 살펴보면 건설을 진행하려고 했을 때 설계부터 지면, 지질 검사, 그리고 철제로 뼈대를 세우고 시멘트로 살을 붙이듯이 결국에는 루시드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으로 파생된 효율성을 기반으로 성장을 해 나갈 것입니다. 바닥 기반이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듯이 루시드는 이끌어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러한 기술력을 통해 원가 비용 절감이 가능할 것이고 앞으로 점차적으로 마진을 늘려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이벤트가 없었던 한 주가 끝나고 다음 주에 있을 소비자 물가 지수가 가장 중요할 듯 한데요. 가장 화두인 CPI가 다음 주 중에 가장 핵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적인 물가는 되려 상승 추세인 상황에서 근원 물가도 몇 개월째 내린 폭도 매우 적은 수치이죠. 그렇다면 이번에 근원 PCE 지수가 내린 폭이 있어줘야만 단기간에 주가의 등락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의 상황은 계절로 따지자면 눈보라가 치는 겨울의 시기인 상태이지만 언제까지 겨울은 계속 지속되지만 않을 것이고 봄이 와서 다시 꽃피는 시기가 올 것이죠. 겨울이 왔다고 해서 종말이 온다는 것이 아니라 꽃을 피우기 위해 루시드는 아직까지 긴 겨울잠을 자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결국에는 루시드가 장기적인 이익을 위해 그리고 극복하기 위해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선택한 것입니다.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가속화하기 위해 어떤 작업을 하고 있고 현재 상황에 비춰서 전망을 어떻게 기대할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다면 앞으로 시장에서 더 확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면 좋은 실적으로 올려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